CAPSTAY 마스크팩은 이렇게 포장이 왔어요. 이거는 히알루론산 마스크팩이에요. 히알루론산이 이 피부에 있는 수분을 이렇게 유지시켜주고 있는 거 아세요? 저는 영양제 다른 거는 귀찮기도 하고 막 너무 많고 그리고 <laughs> 비싸기도 하고 그래서 두 개만 먹거든요. 그리고 MSM 그거 하나 더 먹는다. 영양제는 아닌데 만병통치약 같은 가루가 있어요. 그래서 그거 되게 싸거든요. 한 2,700원? 이거 한 통에 2,700원? 그래서 그거 넣으면 관절에도 좋고 피부에도 좋고 머리카락에도 좋고 가슴도 부작용으로 커질 수도 있고 <laughs> 그래가지고 제가 그거랑 그리고 루테인. 제가 눈이 여기가 약간 노란색이 있어요. 그래서 하얗게 만들고 싶어서 루테인 먹고, 그리고 세 번째가 히알루론산을 따로 먹어요. 히알루론산이 이 수분을 유지시켜주고 그런 점에서 좋거든요. 그래서 이 히알루론산 생각하면은 그냥 수분 유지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는데, 이 마스크팩도 그래서 제가 오늘 약간 수분이 좀 쫀득하네요. 제가 약간 살짝 건성 피부인데 쫀득하네요. 그래서 이거 한번 보여드릴게요. JYJG 솔루션 시트 마스크. 이름을 솔루션 아니고 설루션. 이거 되게 귀엽지 않나요? <laughs> 솔루션, 설루션, 솔루션. 귀여운 <laughs> 이름이네요. 그래서 이 히알루론산하고 로즈잎 열매 오일이 함유돼가지고 수분을 공급해주고 칙칙하고 푸석한 피부를 광채나는 피부로 바꿔주는 그런 제품이에요. 제가 오늘 썼는데 아깝지만 한번 <laughs> 제가 또 보여드리기만을 위해서 또 보여드릴게요. 바로 이렇게. 이거 되게 액 양이 되게 많아요. 이렇게 얇고, 그래서 딱 붙이고 출근하기 전에 붙여서 그 다음에 머리 말리시고, 전 아침에 머리를 감아서 이게 말이 되는데, 아니면 저녁에 머리 감으시는 분은 주무시기 전에 이거 사용하시고 바로 뜯어내서 이렇게 이런 거? 이 액이 되게 많아요. 제가 보여드릴게요. 이렇게 됐거든요. 미끌미끌해. 진짜 미끌미끌해. 근데 눈 부위가 되게 커요. 그래서 활동하기 좋은데, 나 여기까지 바르고 싶은데 이게 너무 크다 그러면은 여기 액이 많으니까 그 액 여기다 문질러주면 좋을 것 같아요. 진짜 크죠, 눈이. 여기 인중도 되게 짧고 그 부분이 되게 특이했는데 이렇게 붙이는 거. 하지만 얼굴 면적은 되게 크게 나와서 얼굴 크신 분들 고민하실 필요는 전혀 없을 것 같아요. <laughs> 그리고 액 보여드릴게요. 이거 액이, 이거 봐요.
여기, 이거 보이세요? 이거 다 이렇게 액 진짜 많죠? 진짜 많아요. 이렇게 해서 여기 안에도 액이 있거든요. 저 전신에 다 발랐어요, 오늘. <laughs> 저는 요새 나이가 드니까 여기가 주름살이 보이더라고. 건조해가지고. 그래가지고 여기부터 여기 이런 데 다 발랐어요. <laughs> 안녕하세요, 제임스 조님. 안녕하세요, 다나님 안녕하세요. <laughs> 그러면 전 손에 이게 묻어가지고 간단하게 휴지로 닦을게요. 원래 저기 물이 있긴 한데 한번 이걸 하고, 이 제품도 되게 되게 좋죠. 저희 제품들이 다 롯데백화점에 입점돼 있는 브랜드들로만 구성이 된 거거든요. 그래서 저도 모든 제품들을 여기 있는 브랜드들을 아는 브랜드 그렇게 많지 않은데 그 중소기업 제품들 중에서도 우수한 품질을 가진 제품들이 입점돼 있어요. 그 백화점에 그 MD분들이 픽해줘야지 들어갈 수 있잖아요. 그러니까 얼마나 들어가기 어려워요. 근데 그분들의 픽을 받은 그런 제품들이 소개되고 있으니까 품질 면에서는 걱정을 좀 덜 하셔도 될 것 같아요. 롯데백화점에 입점되어 있는 제품들만 저희가 소개시켜 드리는 거고, 그리고 저희 행사가 딱 10일간 진행되는 거거든요. 요새 하도 live commerce다, live commerce다 이렇게 해서 롯데백화점, 현대백화점 뭐 이렇게 live commerce 하는 그런 데가 많아요. 그래서 저희 행사하는 거거든요. 여기 저희 언니 사진 오늘 안 보이네? 언니 그림 있는데 저희 언니도, 이 언니도 그런 쪽 회사를 다녀요. 그런데 이 언니도 맨날 보고서를 live commerce로 막 쓰고 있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막 잠도 못 자고 뭐 잠 많이 잘 때도 있지만, 그래서 저희가 이번에 롯데백화점이 이렇게 승기를 잡아야 된다. 그래서 대대적으로 행사를 하고 있는 거니까 이번 기회 꼭 놓치지 마시고 이거 보시고 마음에 드는 상품이 있으시면 구매하셔도 좋고, 그게 아니면 뭐 그냥 보고 그냥 구경해요. 저희 아마도 제 친구들이 많을 것 같은데 <laughs> 제 친구들이랑 저랑 놀고 그거 그냥 이렇게 저한테 그냥 아무거나 물어봐요. 친구들 물어봐요. 제가 존댓말에서 많이 놀랐죠. 많이 오그라들죠. <laughs> 그냥 반말로 해도 되니까 나한테 물어보고 싶은 거 물어보고 <laughs> 그럼 저는 존댓말로 대답해 드릴게요. <laughs> 이렇게 하고 hyaluronic 죄송해요. Hyaluronic, 제가 이거 보여드린다는 게 hyaluronic acid 마스크팩. 이게 그 수분 밀착, 수분 유지, 수분 실키? 이거는 부드러움을 말하는 거겠죠? 그래서 이렇게 세 가지를 약속을 드린대요. 이 회사 이 제품이. 그래서 에센스 함유량이 30g, 고농축된 앰플이고 또 목이나 몸에도 흐르지가 않는데요, 이게. 그래서 피부 생기랑 피부 활성에 지대한 영향을 주는 그 노화 현상도 막고 당김도 막고 건조함도 막고, 제 말 맞죠? 이거 수분 유지에 굉장히 좋거든요. 그래서 이 히알루론산 하니까 또 나오는 건데, 제가 히알루론산 팬이에요. 히알루론산이 자기 부피보다 1000배 이상의 수분을 함유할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여기서 쏙 빨아들여서 그 수분을 유지를 하는 건데, 왜 요새 많이 시술하는 필러도 히알루론산이거든요. 그래서 거기 이렇게, 이렇게 채워서 뭐 그런 얘기 있잖아요. 물을 빨아들여서 여기 통통하게 요런데 요런데 코에 이런 거 좋다, 이게 유지가 된다 안 된다 이런 얘기가 많거든요. 그래서 그런 수분 함유해주는 자연 필러 효과도 있는 그런 제품입니다. 이거 저는 히알루론산을 워낙 좋아하기 때문에 저는 이 제품도 추천드려요. <laughs>